그
연달아서 말해버렸네.
Resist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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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guys. Hi ladies.
아, 손가락이 굳었네. 힘들었어?
아, 힘드나 보다. 너의 유연함을 배워야지.
말찰 자라나고 있어. 빌어먹을 세상 넘어.
저 괜찮아요.
야, 대박인데.
진짜? 그거 썸네일로 쓰게?
A kingdom of isolation.
Let it go.
했어요.
아니 이렇게 했는데. 오! 오! 조명!
어느 사람이
범규 얼굴 보지 마세요 여러분! 오! 오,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뻣뻣해? 우와!
아! 괴한이다! 명치!
이제 넘어간다. 이런 식으로.
시퀀스는 처음으로 맞이한 이별의 순간을.
아.
손깍지 끼면 저 가족들이랑 같이
공원 중에 Great America.
띠가 좀 보였는데 저보고 저거 뒷광고 안 돼요.
오!
엄청 나쁘지 않아. 엄청 나빠.
마취된 것 같다 휴닝카이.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1분 왜 이렇게 빨리 가?
오.
안녕.
모아분들 진짜 싫겠다. 내 얼굴로 끝낼까?
와, 위버사인 망했네 이번에.
나도.
나도.
오, 뭐야.
나도.
와, 현미경 아니야 저거? 우와.
쟤 왜 저래? 뿡뿡이 성형 수술했다고요? 야, 뿡뿡이 성형 수술했다는데? 뿡뿡이 성형 왜 나와?
와!
어? 어?
일단 내가 봤을 때
나 잠깐만, 나 진짜 좀 마음 아플라 그래.
새로 태어났는데요 이 정도면. 일단 다이어트를 많이 했네.
아니 저렇게 원래 매끈한 느낌이 아닌데?
원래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야.
당장이라도 약간 방구 껴야 될 것 같은 얼굴이었단 말이야.
머리숱도 좀 많아졌네. 원래 곱슬이었는데 매직했네, 매직. 뒤가 사라졌네.
시작. 알 수 있으니까 이거 좋다.
아니 형 들고 하라니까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잖아. 들고 하래.
이거 안
아니, 지금 앞에서 말하고 있다고 들고 하래. 들고 해!
아 오케이.
야, 근데 많이 쳤다.
왜냐면은 옆에서 자꾸 바람이 씩씩 지나다니는 거야.
다다다닥 하고
와, 진짜 잘한다. 밴드부 막내 휴는 왜 밴드부 막내 휴야?
밴드부 막내 느낌 나잖아요, 살짝.
너 같은 막내 둔 적 없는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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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럼 갤럭시는 이번에 수빈 형이 잘해보자. 하나, 둘, 셋.
갤!
갤럭시를 쓰는 나는
러!
럭키가!
시!
아, 시공간이 무너져도 나는 갤럭시!
모자 벗어보라고요? 오, 안되겠다.
자자자, 투표 받을게요. 조명을 킨다, 최소로 킨다 1, 조명을 끄고 한다 2. 1이 더 많긴 한데 1이 뭐였죠? 갑자기 2가 더 많아졌는데 2가 뭐였죠? 저는 그 꽃이 아직도 기억나요. 어, 기억 안 나. 꽃 이름 뭐더라?
화이팅 하세요.
이게 무슨... <laughs> 나 너무 놀랐어. 조금 화끈한 댓글이 있었어. 내가 언제?
과거형이야.
수빈이 태현과 휴닝카이에게 키스를 했다? 내가 언제요?
나 뽀뽀가 번역 이게 된 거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
아니 근데 글만 쓰면 모르는데 무슨 빨간색 립스틱 입술을 이렇게 도배를 하셔갖고 나 너무 놀랐잖아.
저걸 빠네.
나도.
형 빨리 먹어.
위에도 먹어. 아, 진짜 맛있게 먹다 이거.
다 이렇게 먹잖아 기본적으로. 미안합니다. 연이가 먹으면서 쪽 빨았어.
야, 좀 무서워. 와, 야, 위에서 보니까 진짜 와.
연준이 머리 만져주세요.
판사님, 저는 손이 없습니다.
연준이 머리 만져줘.
수빈이 코를 만져줘.
요즘 아, 수빈이 머리 만져줘.
머리 날리는 것 봐. 뭐야, 리트리버야 뭐야, 사모예드야.
하나는 약간 이모.
주머니다가 라면 면 다 쏟았어.
죽지 마요.
아, 씻으면 되지 않나?
아, 뭘 씻어요?
좀 그런가? 올해 있었던 일 중에 제일 속상해.
빨리 보여줘요.